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로그 크루저보드와 함께하는 크루져보드 완벽 마스터. 자, 처음 기초편, 어, 로그 크루저보드를, 크루저보드를 여러분이 처음에 타실 때 어, 안전하게 타는 방법과 자세, 예, 그리고 push-off에 대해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우실 건 스탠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왼발이 앞에, 보드를 탈 때 왼발이 앞인 이 레귤러 스탠스입니다. 왼발이 앞인 건 레귤러 스탠스. 자, 반대로 오른발이 앞이신 분들은 요걸 goofy stance라고 합니다. Goofy stance. 그래서 자기 스탠스는 그냥 내가 앞발을 어느 발, 왼발이나 앞발을 올려놨을 때 편안하게 보드 위에 올라갔을 때 어, 편안한 스탠스가 자기 스탠스입니다. 그래서 왼발이 앞인 경우에는 레귤러 스탠스, 오른발이 앞인 경우에는 goofy stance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보드, 뭐 스케이트보드건 뭐 킥보드건 스노보드건 타시는 스탠스가 있으면 그렇게 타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어, 아무 보드란 보드는 타본 적이 없다 그러실 경우에는 어, 공을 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이 앞에 오고 있어. 오른발로 뻥 차는 게 편해. 공이 오면 무의식적으로 오른발이 나가. 이러면 왼발이 앞입니다. 예, 디딤발이 왼발. 아, 공이 갑자기 왔어. 공을 차. 근데 나는 왼발로 차는 게 편해. 그러면 오른발이 앞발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편한 발이 자신의 스탠스. 어, 그렇게 스탠스 먼저 정하시면 되고요. 자, 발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루저보드는 일단 크루저보드의 특징을 간단히 알아보면 우리가 보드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크루져보드, 서프 스케이트. 그래서 스케이트보드는 가장 다양한 기술, 그리고 모든 장애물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스케이트보드고요. 가장 트릭이 많은 것들이 이제 스케이트보드라고 볼 수 있고, 장애물을 이용하면서, 그리고 롱보드는 좀 말 그대로 긴 보드, 긴 보드이면서도 주행을 위주로 하는 어, 것이 롱보드이지만 또 댄싱, 롱보드 댄싱이라 해서 스텝을 밟는 거, 그래서 롱보드만의 다양한 트릭들, 그런 것들이 롱보드가 있고요. 크루저보드는 스케이트보드 사이즈만 하거나 스케이트 좀 작거나, 그래서 주행을 위주로 하는, 들고 다니기가 롱보드보다는 편안한, 어, 캐리하기가 편안한 게 크루저보드고, 또 크루저보드도 트릭을 많이 하진 않지만 또 웬만한 트릭들도 저와 저의 영상과 같이 하시면 어, 웬만한 또 멋있는 재밌는 트릭들도 같이 크루저보드로 할 수 있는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프 스케이트, 랜드 서프라고도 하고요, 서프 스케이트라고도 합니다. 서프 스케이트는 바다에서 타는 서핑을 스케이트보드와 결합해서 지상에서 멋있게 서핑 연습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스케이트보드로 개발된 것이 바로 서프 스케이트 랜드 서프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크루져보드, 어, 완벽한 크루져보드 마스터, 기초 마스터 시간, 첫 번째 시간, 어, 먼저 안정적인 자세, 스탠스 위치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발의 위치는 여기 보시면은 앞에 여기 나사가 네 개 보이나요? 요거를 이제 mount bolt nut라고도 하고요, 하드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발의 위치는, 자, 앞발의 위치는 처음에 앞발부터 올라가는데 앞발 위치는 여기 나사 네 개 보이면 신발의 앞부분, 즉 엄지발가락이 요 나사를 살짝 가릴 듯 말 듯 끝에 살짝 위치, 요 정도 위치입니다. 처음에 위치는 요거. 그리고 두 번째 뒷발의 위치는, 자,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자, 뒷발의 위치는 뒤에 나사 네 개 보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나사 두 개가 보이고 살짝 뒤에 위치, 자, 요게 어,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두 발이 올라가 난 다음에는 앞발을 뒷발처럼 앞발을 돌려서 뒷발이랑 나란하게 십일자를 만드시면 됩니다. 이때 돌리실 때 뒤꿈치를 뒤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원래 자연스럽게 돌아가거든요. 안 배우시면 뒤꿈치 뒤로 빠지잖아요. 어, 그럼 무게중심 뒤로 무너지니까 이렇게 돌리시면 안 되고, 자, 돌리실 때는 앞에를 살짝 들어서 반바퀴, 엄지발가락 살짝 어느 정도 나온다 치고, 자, 나머지 이 정도 반바퀴 돌리시고, 나머지는 뒤꿈치를 들어서 반바퀴 돌리셔서 이렇게 십일자, 이렇게 나란하게 십일자를 맞추시면 되고요. 자, 십일자 맞추시면, 자, 이게 보이시나요? 앞에 나사, 하드웨어 나사 두 개가 보이죠? 네, 나사 보이고, 역시 뒤에도 나사 두 개가 보이고, 이렇게 비슷하게 공간의 위치에 이렇게 나사 두 개가 보이는 위치가 십일자로 했을 때 정확한 발의 위치입니다. 자, 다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시 반대로 이번에는 뒤꿈치를 들어서 반바퀴 돌려서 뒤꿈치가 정 가운데, 보드 가운데 중심 잡게 오시고, 나머지 반바퀴는 앞꿈치를 들어서 정확히 돌리시면 우리가 처음에 스타트했던 위치 보이시죠? 앞에 나사가 가릴 듯 말 듯한 위치, 여기 위치에서 정확히 동, 동일한 위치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뒷발은 앞으로, 자기 앞으로 내리시면 정확하게 크루저보드에 올라가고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발을 신고 어, 다시 한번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무게중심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안 다치려면 정말 중요한 무게중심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신발을 신고 한번 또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보드 위에 올라갈 때는, 크루져보드 위에 올라갈 때는 앞발부터 항상 올라간다. 크루져보드 작잖아요. 길이가 작기 때문에 롱보드는 그나마 무게중심이 살짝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넘어갈 때 길기 때문에 조금 덜 위험한데 안전성이 있는데, 크루저보드나 스케이트보드는 작기 때문에 어, 중심이 뒤로 쏠리게 되면 정말 큰 대형 사고 날 수 있으니까 뭐 그것만 제외하면 정말 안전한 스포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앞발부터 항상 올라가야 됩니다. 안전하게. 자, 앞발 올라가고 앞발 위치 어디다 했죠? 나사. 앞에 나사가 살짝 가릴 듯 말 듯, 살짝 가릴 정도 위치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일 센티미터 왔다 갔다. 자, 무게중심 앞발에 주고 체중을 허벅지에 딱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앞발을 살짝 디뎌서 뒷발을 이렇게 뒤에 나사 두 개가 보일 정도. 그리고 앞에 엄지발가락 나오는 거랑 뒤꿈치 나오는 거랑 반만 정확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 자, 여기서 올라갈 때도 뒷발이 완전히 딛기 전까지 살짝 올라갈 때까지도 무게중심이 앞발에 있어야 돼요. 많이 실수하는 게 뒷발 올리면서 중심이 뒤로 깎아 이러면서 뒤로 꽈당 어휴, 넘어지는 경우가 발생이 돼요. 뒷발 올리자마자 무게중심 뒷발에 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앞발 올리고 무게중심 앞에 주고 뒷발도 살포시 해서 올리고, 이때도 힘이 앞에 가 있어. 그 다음에 다 올렸다, 중심이 맞았다 그러면 자, 상체를 이렇게 상체를 세우면서 자, 중심을 오 대 오로 가고, 발을 어떻게 돌린다? 앞에 살짝 들어서 반바퀴. 자, 뒤꿈치 들어서 반바퀴. 이렇게 해서 이 뒤꿈치와 앞꿈치가 나오는 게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나와야지만 이쪽에 무게중심이 오 대 오 잘 맞는 거고요. 중심이 가운데 맞고, 역시 이렇게도 중심이 가운데 맞아야 됩니다. 중심이 절대 뒤에 가 있으면 안 돼요. 중심 가운데 또는 살짝 앞무릎 구부려 살짝 앞에 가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중심이 뒤로 가면 어떻게 된다? 뒤로 쫙 가면 밟고 뒤로 가다 넘어진다. 그래서 절대 중심이 뒤로 가면 안 된다. 자, 다시 한번 앞발 올리고 뒷발 올리고 십일자 만들어주고, 여기서 시선은 정면을 자연스럽게 고개만 돌리는 게 제일 기본 자세. 무릎은 살짝 구부러지는 느낌? 네, 이런 상태. 자, 내릴 때는 다시 앞발 원 상태로 돌리고 뒤꿈치가 가운데 오고, 자, 한 바퀴 돌리고, 역시 무게중심 앞에 있습니다. 앞에 주고 체중 앞에 싣고 뒷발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뒷발을 자연스럽게 내린다. 처음에 올라갈 때는, 보드 위에 올라갈 때는 보드가 양발 가운데 있어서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자기 발을 올리시면 됩니다. 레귤러 스탠스 올라가는 거. 구피 스탠스는 보드가 가운데 있고 올라가고 뒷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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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자, 어, 오늘은 뭐 주행, 어, 보드에 올라가는 거랑 주행까지 한번 영상을 어, 일 편 기초, 크루저 기초 어, 완벽 마스터로 해보려고 했는데 뭐 영상이 좀 길어져서 어, 주, 어, 보드 위에 정확하게 올라가는 자세, 무게중심, 그리고 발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어, 로그 크루저보드와 함께하는 크루져보드 기초 완벽 마스터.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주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크루져보드 타는데 처음 배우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크루져보드 영상 계속 만들 수 있게 여러분들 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